이천십팔 년 팔월 십팔 일 연중 제십구 주간 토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문 앞에 서서 두드리고 있다. 모든 것의 창조주이신 분께서 우리에게 오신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특권입니까? 그분의 현존을 기꺼이 받아들입시다. 주님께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청합시다. 주님, 이 삶의 풍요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한 은총을 제게 허락해 주십시오. 제가 재물에 대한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게 해 주십시오. 당신을 사랑하고 따를 수 있도록 저의 마음과 정신을 자유롭게 해 주십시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모든 것에는 때와 장소가 있다는 말과 같이 주님, 제가 당신의 현존 안에 머물고 당신의 부르심을 알아차리기를 언제까지나 바랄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어린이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들에게 손을 얹어 기도해달라고 하였다. 그러자 제자들이 사람들을 꾸짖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이르셨다. 어린이들을 그냥 놓아두어라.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사실 하늘나라는 이 어린이들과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그리고 그들에게 손을 얹어주시고 나서 그곳을 떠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한국교회만큼 어린이들에게 높은 잣대를 들이대는 곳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린이들에게 어른의 인내와 차분함을 요구하며 심지어는 성당 안의 유아방으로 어린이를 추방합니다. 어린이들은 어린 행동을 하기에 어린이입니다. 어린이들의 어린이다운 행동을 인내할 수 없는 겉모습만 어린이인 한국교회의 신자들은 오늘 예수님께서 어린이들을 바라보시고 축복하시는 깊은 사랑을 보며 자신들을 성찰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아주 오래전 성당에 유아방이 없던 시절, 미사 중에 성당 안 이리저리를 뛰어다니며 심지어는 제단까지 올라가 뛰놀았던 적지 않은 어린이들이 한참의 시간이 흐른 후에 제단 위에 제대 앞에서 미사를 주례하는 사제로 봉헌되기도 하였습니다. 엄숙하고 조용한 것만이 거룩한 것은 아닙니다. 어린이를 포함한 모든 공동체가 모인 소란한 자리에서도 하느님이 주시는 기쁨과 주님의 현존을 느낄 수 있는 것이 바로 거룩함의 시작이라는 것을 한국교회가 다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하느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할 때 어떤 느낌, 어떤 감정이 올라옵니까? 내 곁에 예수님이 계시다고 상상하고 내 마음을 그분에게 솔직하게 열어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